자, 십오 번을 하시죠. 십오 번. 대기압이 영 도씨 백일 점 삼 메가파스칼. 이건 표준 대기압이죠. 영 도씨 일 에이티엠이니까 좀 어차피 백일 점 삼이오인데 이제 삼, 이오를 빼버리고 이렇게 했는데, B점, 끓는 점이 높은 곳에서 낮은 순으로 옳게 연결된 것은 어느 것이냐. 십오 번에 이 번이니까 이 번을 한번 보시죠. 프로판, 프로판, 염소, 아니 뭐야, 부탄, 염소, 프로판, 메탄. 자, 비등점이 높은 곳에서 낮은 순서로 옳게 나열된 것은, 그죠? 자, 얘는 이제 그 부탄은 마이너스 영 점 오 도씨, 그죠? 비등점이 높죠? B점이 높, B점이 높은 거야. 얘는 마이너스 삼십사 도씨, 얘는 마이너스 사십이 점 일 도씨, 얘는 마이너스 백육십일 점 오 도씨. 그냥 백육십이 도씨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백육십이 도씨로. 그래서 비등점이 높은 건 일, 이, 삼, 사가 되겠지. 그죠? 점점. B점이 낮은 것은, 비등점이 낮은 것은 이면 일, 이, 삼, 사가 되는 거예요. 헷갈리시면 안 돼. 그리고 거기 이제 나머지, 아, 또 여러 가지가 지금 있습니다. 나머지도 이제 정리를 해놨는데 그거 정도는 좀 암기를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뭐 나머지 뭐 이 그 가스 쪽에서는 그렇게 어려, 어렵게 안 나와요. 요 정도면은 다 될 거예요. 요 정도 제가 써놓은 거 정도 많지만 요 정도면은 충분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줄의 법칙에 의한 이상기체의 내부 에너지는, 줄의 법칙 내부 에너지는 이렇게 나왔죠. 내부 에너지. 자, 십육 번의 온도에만 의존을 한다. 내부 에너지는 체적에 관계없이 온도에 의해서만 결정된다. 즉 내부 에너지는 줄의 법칙이 성립이 된다. 그죠? 이렇게 됐죠?
인내비 보아 이렇게 되죠. 인내비. 자, 기체 분자 상호간에 작용하는 인력과 분자의 크기도 무시되며 분자 간의 충돌은 완전 탄성체로 이루어진다. 네, 내부 에너지는 체적에 관계없이 온도에 의해서만 결정된다. 즉 내부 에너지는 줄의 법칙이 성립된다. 다음에 온도에 관계없이 비열비가 일정하다. 다음에 보아, 보이셸의 법칙, 아보가드로 법칙에 적용을 받는다. 그래서 인내비 보아, 인내비 보아. 자, 코크스의 반응은 가스화율에 영향을 미친다. 다음 중 반응성이 가장 낮은 것은 어느 것이냐? 주물형 코크스. 십팔. 다음 반응에서 A와 B의 농도를 모두 이 배로 해주면 반응 속도는 이론적으로 몇 배가 되겠는가? A와 B니까요. A와 B, 그죠? 이의 자승, 이의 자승. 이는 사, 이는 사. 사, 사, 십육이네, 그죠? 사, 사, 십육. 자, 그래서 답은 뭐, 뭐 이렇게. 자, 넘어가서 십구. 사업자 등은 그의 시설이나 제품과 관련하여 가스 사고가 발생할 때에는 한국가스안전공사에 통보해야 한다. 사고의 통보 시에 통보 내용에 포함되어야 하는 사항으로 규정하고 있지 않은 것은 어느 것이냐? 사고 내용, 그 다음에 시설 현황, 그 다음에 피해 현황, 이렇게 되죠? 어, 인명과 재산이니까. 그래서 사고 원인이죠. 사고 원인. 사고 원인은 나중에 조사해봐야 알죠. 그죠? 통보 시에 사고 원인이 뭐 어떤, 뭐 누전에 의한 건지 누가 불을 지폈는지, 그죠? 그런 거는 통보를 안 하는 거죠. 이십. 압력용기 적용 범위에 해당하기 위해 설기 압력과 내용적을 곱한 값이 이건, 이거는 영 점 영영사야. 영 점 영영사. 그래서 세제곱미터를 곱한 값이 얼마를 초과해야 되는가? 영 점 영영사가 된다. 자, 이십일. 독성가스의 제독제. 자, 이 문제도 꼭 한 문제씩 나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어요? 반드시 아셔야 돼요. 요거 제독제. 계속 나왔던 문제예요, 지금. 그죠? 자, 중요하니까 다시 한번 쓰는 거야. 중요하니까. 중요하니까. 비점도 꼭 좀 암기를 하시고.
자, 소석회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했지만 수산화 칼슘. 가성소다를 뭐라고 해? 수산화 나트륨. 가성소다를 수산화 나트륨이라고 합니다. 탄산소다를 탄산나트륨이라고 해요. 육이공, 육칠공, 팔칠공 제독제 보유량. 가성소다, 탄산소다 똑같으죠? 일일사공, 일오공공 제독제 보유량. 혹시 몰라서 말씀드리는 거야. 포스겐, 가성소다 소석회 삼구공, 삼육공 제독제 보유량. 시안화수소, 가성소다 이오공, 아, 아황산가스, 물가탄 오삼공, 칠공공 이렇게 돼요. 암산염, 암모니아, 산화에틸렌, 염화메탄, 다량의 물. 염소가탄, 황가탄, 포가소, 시가렛, 아물가탄, 암산염, 다량의 물 이렇게 외워야 돼. 이거는 굉장히 잘 나오는 거야, 시험에. 반드시 알아주셔야 된다.